라임튜브. 아, 맞다. 엄마, 물병 주세요.
어, 여기 있어.
내가 만든 보틀이잖아. 너무 귀엽다. 학교 가서 자랑해야지. 맞다!
전화 왔네?
아빠가 보틀 놓고 왔나봐.
응? 어디다 놨는데?
신발 신다 놓고 왔나봐.
라임아, 잠깐만 기다려봐. 여기 있구나. 자, 라임아, 잘 받아. 자,
어? 와, 아빠 최고!
라임아, 잘 갔다 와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은 라임이와
아빠의 마이 디자인 보틀 만들기 놀이를 해볼 거예요.
보틀 나와라 뿅! 짜잔!
아, 호호호. 디자인 보틀이죠. 여기다가 디자인을 해놓는 거예요.
전 이거 할 거예요.
라임이는 라이트 핑크, 아빠는 크랜베리. 디자인 스티커가 있네요.
우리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먼저 가져가는 걸로 해요.
아, 그래요. 자, 가위바위보.
안 가위바위보.
아, 져버렸네. 아, 어떡하지?
라임이가 고른 건 요거랑 요거.
자, 아빠 거는 요거.
나는 이름부터 할 거야.
나도 이름부터 해야지.
라임. 발바닥 같기도 하고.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씌워줄 거야.
다 만들었는데요. 자, 하나, 둘, 셋 하면 보여주는 거예요. 하나, 둘, 셋!
하나, 둘.
짜잔! 자, 여러분. 자, 이게 돌려보세요. 돌려보세요. 아, 누가 더 잘했나요, 여러분? 아빠께 정말 이쁘죠?
아니에요! 내게 제일 예뻐요.
자, 친구들 잘 봐요. 아빠 여기 이름 잘 보이죠? 라임빠 잘 보이죠?
여기 라임이 잘 보이죠? 딸기까지 붙여놨어요.
아, 친구들 댓글로 여러분 누가 더 잘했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꼭이요. 꼭꼭꼭 꼭꼭꼭꼭.
친구들에게 크리스마스 선물을 보내드릴게요.
써모스와 함께하는 라임튜브 크리스마스 이벤트.
꼭 참여해주세요.
그럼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요.
안녕!
바이바이!
라임튜브 써모스 마이 디자인 보틀 이벤트.
라임이와 라임파파가 만든 써모스 마이 디자인 보틀 중에 어떤 보틀이 가장 예쁜 것 같나요? 댓글로 꼭꼭 적어주세요. 총 30분을 추첨해 써모스 마이 디자인 보틀을 선물해드립니다. 이벤트 사은품 네이밍 스티커 2개와 디자인 스티커 1개가 들어있는 써모스 마이 디자인 보틀 5종 중 랜덤 1개를 보내드립니다. 신청기간은 2019년 12월 25일 수요일까지며 당첨자 발표는 2019년 12월 26일 목요일 라임튜브 인스타그램에서 발표합니다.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.